어허 어허. 걔는 평타로 싸우는 게 아니야! 오케이. 아니 씨발 평타로 맞딜을 하네. 아니 그 W는 왜 쓰니 시체 때리는데. <laughs>
어떻게 하는지 알겠지?
아야야야야 이 새끼 안돼, 이 새끼 안돼. 이 새끼 씨발 재키랑 평딜 싸움해. 빨리 도와줘야 돼. 아 좆됐다 씨발.
찾았네. 조용히 하세요.
아니 재키랑 씨발 평타로 싸우는 니키가 어딨냐고. 살려줄게. 아! 도망가!
하고 터뜨리면
뭔 만년빙이야 씨발년아.
농담이야.
좆까. <laughs>
알았어.
아니 이거를 씨발 핑을 존나 찍네. <laughs> 위에 저기 있는 거 알면서 만년빙 씨발 뽑아가지고 그 지랄하고 있는 게 너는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씨발. 아니 뭐 거기 있으면 뭐 할 수 있음? 야야야 그 매그너스의 그거 막 쿨디. <laughs> 와, 야 아니 매그너스. <laughs> 아니 야 매그너스 보고 그렇게 둘이 다 읽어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 어서 가봐.
이거 좋아.
야, 우리 여기서 사출일 것 같은데?
꼭 만든대.
나 볼 땐 여기 아니 친구야.
날 무너뜨릴 순 없어.
이거
해볼까?
와 좆됐다 이거.
무서워. 아파. 엄청 아플 거야. 처음 한 번보다 두 번째가 더 쉽지. 무슨
일단 둘은 쓸었어. 여기 있냐?
내 자비는 글쎄 한숨에 죽여주는 걸까나?
아,
이제부터 시작이라고.
이게 그냥 알론소가 처음부터 그 뭐야 쟤 봐줬으면 됐는데 쟤 또 뭐하냐 또.
그치?
알아 있는 거 아는데 그거 씨발 너네 싸우는 거 맞아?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? 아 족같네 씨발. 보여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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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아니 너는 kiting하고 니키가 봐야지 씨발 이거를.
화낸다.
움직이지 마.
아니 이거 야 얘들아. 아니 니키야 니키야.
받아보라고.
아니 그 우와 우와 씨발 새끼 다 빗나가.
그 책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봐.
레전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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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. 비상 비상.
놓치지 않아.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
감사해드리죠. 내가 정답.
꽤 아플 거야. 수압이 맞아.
쉬어볼까?
냉각 상태야.
있을 거야.
개새끼야.
이제부터
어 진짜 씨발. 아니 니키가 너무 쓸모없다. 아니 무숙이 이 두 배 차이 나는 거는 진짜 이거 답이 없는데. 아니 그 씨발 요 니키들은 뭐 다 뭐 건프라 만드는 거 좋아하나?
다 죽일 거지만.
니키야 각 나오잖아. 뒤에서 들어와야지 뭐해! 니키야.
할게요.
와 진짜 레전드네.
보셨죠?
부르셨죠? 눈 감아주세요.
아 니키 씨발 그냥. 아니 이게 씨발 골드 1이야. 아니 이게 와 나 진짜 씨발 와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로.
널 걸 그랬나?
그 늑대 있다 늑대. 얘들아 늑대 먹고 가라 늑대.
정도면 가지고 놀 수 있겠지?
아니 이거 핑을 안 찍어주면 모른다고? <laughs> 야 얘네 지금 곰루트 타는 거 맞냐? 너네 지금 대낮에 지금 어? 곰 잡겠다고 지금 곰.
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. 전장의 최종 생존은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. 그 땅 위는 전장이 될 거야.
<laughs>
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. 전장의 최종 생존은 보상을 얻은 운명이 발목을 잡았.
와 진짜 씨. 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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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역시 원투.
야. <laughs> 아니 벽공각 깔끔하게 주네. 아니 저걸 왜 나가서 벽공각을 주지? 아니 이해가 안 가네. <laughs> 오. 오 씨에.
물이 잘 타자요.
어허 어허 어허. 많인데요? 빠져 빠져 빠져. 아니 글로 갈 게 아니지 너는. 야 너 왜 걸로 얼른 가 얼른 가. 아니 뭐 하는 거야 저 새끼. 저 위로 빠져야지. <laughs> 아이 씨발. 어지럽네 진짜로. <laughs> 아니 씨발. 아 진짜 짜증나. 아니 뭐지? 아니 원딜만 하는데 거의? 아니 뭐지? 뭐 하는 애지? 이건 뭐야? 와 이건 뭐야? <laughs> 와 이거 뭐야 이거? 아니 뭐지? 도대체 무슨 게임을 하고 있는 거지? 아니 킬수가 왜 이러지? 아니 와 아니 어떻게 킬수가 0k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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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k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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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kill 0kill 1kill 2kill 0kill 1kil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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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kill 0kill 1kill. 와 씨발. 아니 <laughs>
모든 것 평등은 시간이
덴마야? 덴마야?
이제 그만. 거린 거죠. 비켜주세요.
덴마야? 아니 덴마래. 로지야? 야 덴마야 뭐하는 거야? 왜 뭐 하는 거야?
이런 걸 안 찍을 순 없어.
왜 이거 만들어줬는데 이걸. 오, 씨발.
실망시켜드려서 죄송해요.
와, 씨발, 이거 말이 돼? 야, 와, 나 이해가 안 가, 방금, 진짜. 뭐야? 왜? 왜? 내가 뭐 잘못했어? <laughs> 원래 길티할 때는 막 그렇게까지 욕 안 하잖아요. 이 새끼 애미 뒤졌나? 이러면서. <laughs> 자연스럽게 롤 할 때로 넘어가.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게임이 이걸 대단히 잘 만든 거예요. 이터널 리턴이 그만큼 게임을 잘 만든 거야. 롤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, 잘만 하면.